자, 오늘 점령전 빠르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령전 매칭 공코드 vs 밤공기 좋은 날에 그리고 잉여길드 만났거든요, 형님들. 자, 십 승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점인지 쇼핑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일단 불예니퍼 방덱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가보자. 여기 하나 들어갔다가 저기 브라백 방덱에 내가 쓰고 싶은 몬스터가 있어요, 형님들. 지금 첫 번째 공덱은, 아, 방덱은 불예니퍼 풍인드라 암비라 술사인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상대 몬스터들이 풍드나한테 진짜 약하긴 한데, 이거 풍드나를 넣고 풍드나랑 조금 어울리는 애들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 어?
가보자고. 유레카. Let's go.
가자. 어떤 몬스터 쓸지 바로 악상 떠올랐습니다. 앵새 요새 잘 안 쓰고 있는 몬스터 무라백. 그리고 마지막 한 자리는 어? 이걸로 갈게요, 형님들. 가자. 내가 왜 선턴이지? 좋댔네. 아,
금방 가요.
껍질 까고.
자, 여기서 형님들 라운드 one fight. 다음 암드라칸 크랙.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방덱은 여기야, 형님들. 제가 쓰려고 했던 공덱은 바로 형님들, 그것은 바로 불륜이 풍드나. 아니 뭐야, 유레카라며. 나도 쓰는 공덱인데 왜 잘하는 척하는 거야? 아직 한 발 남았어. 내가 마지막으로 쓰고 싶었던 몬스터는 물 펭귄. Let's go. 두 번째 판 갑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풍드나 족자로 넣어버리면 어떡하나요? 의, 의 보작이야. 그렇지, 일단 패시브 터트려주고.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좋은데? 잠깐만요.
변신 한번 해주고. 일렁이는 일 인.
그래. 형님들, 어, 공덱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형님들한테 알려주려고 봉사활동하는 사람이잖아. You know what I'm saying. 자, 여기는 어떻게 들어갈까? 아메전 풍제니치. 맞아, 내가 여기를 극복을 해야 돼. 아메전 풍제니치한테 진짜 내가 똥꼬 따인 적이 진짜 몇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형님들. 깔끔하게 죽일 수 있는 공대가 없을까? 나 지금 오늘 뇌가 약간 살짝 싱싱한가 봐. 악상이 지금 좀 깨끗한 공덱들이 좀 떠오르거든요. 끝! 아니구나. 아, 잠깐만. 형님들, 나 미친놈인가 봐, 형님들. 저 그냥 미친놈이라 빨리 불러줘. 또 그 공덱입니다, 형님들. 미안해요.
마지막 한 자리는 지금 불팔라를 뚫을 수 있는 카드가 평타에 조금 value가 좋은 애를 찾고 있었는데 불속성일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 마지막 한 마리는 사성 물카자마 바지 한 자리. Let's go. 베리 홀리 방패! 방패 들어주고 이번 스킬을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아, 잠깐 뭔가 잘못. 아니야, 괜찮아. 난 어차피 이 베리 홀리 방패가 들, 들기 전에 애들 죽이면 돼요. 아, 근데 이거 끝나기 전에 한 마리 잡아야 돼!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잠깐, 조금만 진정하자, 앵새야. 조금만 진정.
기절 걸어버리기 불리자.
이거 무적을 뺏어올게.
무적을 살리고 살리고.
이제 브롤리베리 삼, 삼스 쓴 다음에. 와, 이거 조금 위험했다, 이거? 평타로 마무리. 나 미친놈인가? 나 이렇게 할 줄 아는 사람이었잖아, 형님들. 그쵸? 십 승 갑니다. 에이디메스 다들 반갑습니다. 삼 연승 좋고요. 자, 이번 판 오토 풀지 않을게요. 오토 돌릴게요. 어와! 눈을 노려 발로. 오토. 폭탄 받아라! 오토! 그래. 다음! 가보장님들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가시죠. Let's go! 뭐야? 아침밥 안 먹었어? 어, 피곤하네. 근데 좀 피곤해요. 병신 새끼야. 아, 씨. 이건 아, 근데 이게 내 플레이에서도 졌지, 이번 판은. 아, 십승 각이었는데 바로 앞에서 놓치냐.
가자. 자, 연승 미션도 걸렸거든? 근데 나 이거 도전 외쳐야 되잖아. 아, 이번 판은 좀 불안한데? 도전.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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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예? 얘 뭐하냐? 이거 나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가자. 물마도 암딱 있으면 좀 위험하긴 한데 얘가 날 한 방에 죽일 수가 없어. 한 방에. 한 방에 못 죽여서. 한 방에 죽일 수 있냐 이 새끼야?
좋다.
병신 이 똥추바리 같은 이 닭똥집 대가리 새끼들. <laughs> 진짜로 내 모습 존나 답답해. 좆됐다. 나도 알아. 나 못하는 거 알아 형님들.